여기서 이제 내 이름을 찾아야 되는데.
Yep.
와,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So how was your flight? Are you okay?
That's good, yes.
Thank you.
Welcome drink. 오, 색깔 이쁘다.
음.
Enjoy your stay with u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드디어 방으로 간다. 드디어. 아, 저희가 묵을 숙소는 이렇습니다. 또 욕조 완전 크게 하나 있고요. 문이 두 개가 있던, 있는데, 오, 어, 여기는 샤워고요. 하나는 화장실입니다. 가운도 있고, 이쪽에 세면대 있습니다. 이 스낵바 이런 건 다 무료래요. 요건 아니겠지만. 아, 우와, 멋있다. 오빠가 베트남 첫 방문이고, 저는 그래도 베트남을 한 세 번인가 왔었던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베트남을 자주 온 만큼 베트남 음식이 얼마나 맛있는지를 저는 알기 때문에 여기 오기 전부터 오빠한테 말을 했었거든요. 아, 베트남 음식 진짜 맛있다고. 근데 이제 나름 푸꾸옥 오자마자 가는 첫 식당에 처음으로 접하는 real 베트남 음식인데 그 집이 맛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리뷰가 좋고 평점이 좋으니까 한번 거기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니야, 열었어. Hi. 예. 음, 진짜 영어나 뭐 이런 거 몰라도 여행하는 거 되게 쉽겠는데? 저희는 방금 오더를 했고요. 이제 호캉스인 만큼 세 개를 주문을 했습니다.
호캉스는 호텔에서 먹어야지.
저희 호캉스라는 의미는 이제 호텔에 몰빵을 해서
Okay, mix uh, with mix.
믹스 말고 부어서 먹는 거야.
일단 요거는 분짜고요. 요거는 쌀국수랑 스프링롤 세트였고, 요거는 반새우 주문을 했습니다. 반새우는 이 rice paper에 싸서 먹어봤어요. 내가 베트남을 온 게 좀 너무 오래전이라서 좀 기억은 안 나는데 그때는 반새우 먹을 때 이렇게 먹진 않았던 것 같거든요.
숟가락.
식당마다 다른 건가? 음, 음, 맛있다. 저희가 세 가지 먹고 한 원래는 만 구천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그 홈페이지에 글 올리고 어, 이십 퍼센트 할인 받아서 한 만 칠천 원 정도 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맛있게 배불리 먹고 나왔습니다. 밥 먹고 나오니까 해가 지고 있네. 아, 저희는 마트에 갑니다.
조식 체험장을 들어가시는
와, 오, 김밥도 있어.
이거 조식 아니야?
Is it for me? No. No. <laughs> 만들면 요런가 봐요. 여기가 조식이 엄청 알찹니다. 여태 먹었던 조식과는 다르게 먹을 게 너무 많아요. 너무 좋은데? 이게 정녕 아침 식사야, 근데. <laughs> 음, 이거지. 이 집 음식 잘하네. Hi.
우와, 여기가 킹콩마트구나. 보통 다들 킹콩마트에 쇼핑하러 많이 오시는데 저희는 지금 쇼핑하러 온 건 아니고 환전하러 왔습니다. 어제 도착한 이래로 환전을 못해서 환전을 좀 해야만 해요.
다시 확인할까요?
맞아?
백오십삼.
오십, 이거야?
Yep.
<laughs> 근데 또 케이블카를 타러 왔는데 케이블카 주변에는 되게 유럽 같아요. 그리고 호텔 주변에서는 되게 낭만적인 분위기고 여기서 오는 길은 그냥 딱 베트남 현지 같고 도착해서 보니까 되게 또 유럽 같고 그렇네요. 저희가 오픈 시간 맞춰서 딱 아홉 시에 왔는데 어, 오늘따라 사람이 많네요. 무슨 일이지? 밖에서 시간을 보내다가 그러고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너무 많아, 사람이. 이런 거 있고 막 조각상 있고 유럽 분위기가 진짜 막 납니다. 근데 다 빈 상태입니다. 너무 이쁘게 지어놨는데 아무도 안 산다는 거잖아요. 장사도 안 하고. 사람이 하도 없는데 건물이 너무 이쁘니까 영화 세트장 같아요. 숙소에서 여기까지 오는 길이 한 삼십 분 정도 됐는데 그 오는 길이 참 그냥 허허벌판이더라고요. 여기 케이블카 타러 거진 다 왔을 때쯤부터 이런 건물들이 보여졌지, 그 오는 길조차도 다 뭐 리조트가 들어선다거나 뭐 이러면 관광지로서 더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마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Where are you from?
Korea?
Hello, how many people? Two. This way, please.
몇 명이냐고 묻더니 사진 찍히고 지금 이제 케이블카 타러 갑니다.
Chai nước rồi đó, đỡ chai nước rồi đó.
케이블카 내리자마자 아까 케이블카 타기 전에 찍었던 사진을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아까 포토 찍은 거 봤는데 한 만 오천 원 정도 내야 되네.
벌써 웃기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One set, one big, three more and Q R, some six bundle.
아, I think it's okay.
아,
Thank you.
Thank you.
아, 이쁘다. 여기가 혼돈섬 지도인데 우리가 지금 여기다. 사람들이 가는 방향이 워터파크네, 그지? 케이블카 내려서 다들 어디로 막 부지런히 걸어가시나 했는데 다들 워터파크로 가시네요. 우와, 저 뭐야? 더 두리안이 덩그러니 하나 매달려 있는데 사이즈가 어마어마하다. 그러네. 저 케이블카 왕복 티켓을 끊으면 사실상 여기밖에 돌 데가 없어요. 이게 티켓을 어제 막 예약하려고 보는데 딱 케이블카 그 왕복 티켓만은 안 팔더라고요. 티켓이랑 뭐 워터파크 막 이런 식으로 패키지로만 판매를 하고 있어서 왜 그런가 했더만, 그러니까 뭔가 세계에서 가장 긴 케이블카다 보니까 또 푸꾸옥까지 왔는데 안 타볼 수는 없고, 근데 또 왕복 케이블카만 끊고 오기에는 할 게 너무 없으니까 그래서 워터파크랑 패키지 아니면 뭐 나이트 쇼 같은 거 패키지 이렇게 해서 하는 것 같아요. 파인애플 아일랜드. 지금 방금 마그넷까지 사고 이제 케이블카 정말 타러 갑니다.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어, 너무 덥다.
와, 그 전까지 괜찮은데 마그넷샵 딱 들어간 순간부터 사우나 같이 갑자기 땀이 스물스물 올라오더니 와, 진짜 땀이 그냥 죽겠다 죽겠어. 덥다.
Chào. Cái làm chú ơi.
우와.
와, 시원해.
오, 시원해.
I dial two three five, are you alive? How I miss our late night drives and four, six, how is it? In my mind I flip a switch and seven Forgetting you is something I can't seem to do, even though we were just kids. I close my eyes, I'm waiting for the lightning strike to knock me back to two thousand five.
지금 bridge 안에 들어와 있는데 사람이 정말 없어요. 여기는 저녁에 많이들 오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사람이 없다 보니까 상상이 안 갑니다. 이 bridge 앞에까지 왔는데 여기서 사진을 되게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여기는 남자분, 여기 여자분 해서 여기서 사진을 많이 찍는 spot인데 뭔가 사람이 설령 있어도 찍어달라고 요청하기가 참, 일단 사진을 찍자고 부탁을 여기 해놓고 이 큰 다리를 다 갔다가 이렇게 돌아와야 되는데 그거를 지인이나 가족이 아니나 누가 그렇게 기다려주겠습니까? 진짜 유럽 같다. 저기만 보면 이탈리아 근교에 있는 그런 도시들 같아.
Before we said goodbye.
아니, 요거는 그냥 베트남 커피인데?
One Vietnamese white coffee, and this one Vietnamese milk coffee.
Thank you.
Thank you.
제가 주문한 베트남식 화이트 커피이고요. 오빠가 주문한 거는 베트남식 밀크 커피입니다.
음, Thank you.
It's good. 우와, 어딜 가나 정말 메뉴판에 한국어가 있어. 뭐 주문하는 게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것 같아. 우와, 여기서 뭘 먹을까? 우와, 오징어, 새우, 랍스타.
이것도 맛있겠고 이것도 맛있겠다.
하나씩 먹어. 아, 맛있겠다. 요게 사만 동이에요. 그럼 한 이천 원, 천 원씩이구나. 입에 딱 넣는 순간,
우와.
야, 완전 너비아니에요. 완전 맛있다. 이제 두 번째 음식 찾으러 출발합니다.
만두. Hi. 와. 오, 맛있겠다. Rice paper다.
어, 어, 먹어볼래? 어, one?
반짱. <laughs> 반짱.
반, 반, 반짱농, 반미농.
밤이랑 무악. 이것도 천 원이에요. 지금 이만 동이니까 영 떼고 반 나누면 천 원.
아, 그렇게 계산해?
음. 와. Thank you.
Thank you.
Cảm ơn. <laughs> 약간 나초에 김치를 올려 먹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되게 바삭하고 맛있어요.
음.
This one?
Uh,
Just over there.
네, 네,
buy over there.
Yeah.
yeah, just there. Ah, here, here.
Tastes good? Good,
It's good.
How much?
it's good.
Twenty thousand.
Twenty thousand.
twenty thousand.
Oh, cheap. Okay.
Yeah.
Thank you so much.
<laughs> 졸지에 추천해드렸네. 우리가 너무 맛있게 먹고 있었나? 근데 설령 입맛에 안 맞아도 너무 싸니까 괜찮은 것 같거든.
음.
안녕.
Thank you.
Thank you. 그러면 아까 요거랑
Đây.
하루 여행을 하면서 느낀 게 푸꾸옥엔 정말 한국 사람이 많구나. 왜냐면 정말 어딜 가나 그러니까 한국어 간판이 없는 걸 찾기가 더 어려운 그 정도? 푸꾸옥에 사는 그 베트남 현지 분들이 한국어는 좀 기본으로 다들 하실 줄 아는 것 같아요. 느낌이. 네.
어제 계산할 때 그 돈 내려니까 잠시만요부터 나왔잖아.
이게 다른 나라 여행할 때는 그냥 인사? 안녕하세요. 뭐. 그래서 아, 진짜 한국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오시니까 이렇게 간판까지 다 한국어로 되어 있는 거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대한민국 푸꾸옥시 정도 정말 그렇게 느껴졌어요. 구운 가리비랑 새우튀김.
뭔데 이게?
롤 아이스크림. 오레오 먹을까?
응?
네, 오레오?
One.
What? 음.
어. Thank you. 까만?
Thank you.
<laughs> 나 롤 아이스크림은 처음 먹어봐. 음, 맛있다. 이거 오레오 과자를 하나밖에 안 넣었는데, 어, 맛있다.
엄청 달아. 위에 초코 시럽 때문에.
이게 아이스크림 하나만 선택을 하면, 아니, flavor를 하나만 선택하면 삼만 동이었고, flavor가 이제 mix하면 오만 동이었어요.
가지마, 가지마.
푸꾸옥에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때 이제 비행기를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짐이 딱 간편해졌어요. 뭔가 샴푸, 린스 뭐 이런 큰 통들은 이제 버렸어야 됐고, 뭐 안 입는 옷들이나 이제 빛바랜 그런 옷들도 다 버려가지고 지금 한결 가볍긴 한데, 하... 그래도 한숨이 나오는 이유. 그냥 여기 이 호텔을 떠나기가 싫다.
We keep your luggage in here, or you take to.
Okay, but if if uh
Just moment.
지금 놔둬도 된대?
어.
What time would you like go to the airport?
어, maybe eight o'clock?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저희가 체크아웃을 하고 이제 짐 맡길 데를 찾고 있었는데 다행히 호텔에서 짐도 맡겨주고 이제 airport 서비스까지 공짜로 받게 됐어요. 뭔가 이런 점들 때문에 약간 비싼 호텔에 묵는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어쨌든 짐 해결도 됐고 셔틀 서비스도 해결이 돼서 저희는 실컷 돌아다니다가 그리고 호텔로 돌아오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는 그랜드 월드에 와 있습니다. 어제는 케이블카 타러 밑으로 내려갔었잖아요. 근데 저희 숙소에서 그 케이블카 타러 가는 길보다도 여기 위로 올라오는 게 훨씬 더 멀더라고요. 올 때는 좀 여기로 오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거리가 너무 멀었어서 걱정을 했는데 뭐 막상 와보니까 너무 이뻐요. 와, 여기는 진짜 유럽 같다. <laughs> 어제 남쪽으로 케이블카 타러 갔을 때도 뭔가 유럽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었는데 어, 여기 북쪽은 유럽 분위기가 더 한층 더해요. 근데 난 여기까지 걸어오면서 좀 헷갈려. 여기가 베트남인지 한국인지 유럽인지.
베트남이야. 푸꾸옥.
푸꾸옥이 약간 정체성이 없는 것 같은 느낌?
나는 아이스 밀크 커피 먹을래. Thank you.
Thank you.
음, 맛있다. 어우, 달아. <laughs> 이게 국룰인 것 같아요. 만약에 음료가 됐든 음식이 됐든 주문을 했어. 둘 중에 하나 다 먹어봐. 마음에 안 드는 걸 남편 줘. 이건 세계 국룰.
그지 같아.
저희는 조금 더 늦기 전에 빈 버스를 타고 이제 시내로 다시 나가보겠습니다. 이게 빈 버스에 대한 정보가 좀 정확하지가 않아서 올 때는 택시를 타고 왔는데 여기 와서 커피 마시면서 찾아보니까 빈 버스가 여기서부터 이제 공항까지 그렇게 무료로 셔틀을 운영을 하더라고요. 여기서 킹콩마트나 이제 공항 쪽으로 바로 이동하시려는 분들은 십칠 번이나 십구 번 버스를 이용을 해야 되는데 한 십오, 이십 분 정도마다 오는 것 같더라고요, 버스가. 저기 컬러풀한 게 그랜드 푸꾸옥이고요. 저길 나와서 오른쪽으로 쭉 오시면 빈버스 타는 데가 있습니다.
Thank you.
뭔가 분짜만 먹기 아쉬워가지고 떡갈비를 주문을 했는데 이걸 어제 야시장에서 엄청 맛있게 먹었었거든요.
음, 맛있다.
음, 맛있다. 가격은 좀 비싼 감이 있긴 한데 맛있습니다. 와, 맛있겠다. 여기는 이렇게 찹된 고기를 파는데 저희가 처음 여기 도착했을 때 분짜 먹으러 간 데는 고기가 좀 약간 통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매장마다 분짜를 하는 식이 좀 다른가 봐요. 음, 맛있다. <laughs> 저희가 예약한 게 요건데 스페셜 팔십만 동. 와, 그래도 이거 한 사만 원 정도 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약하셨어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음, 스페셜 코스 계산 먼저 도와드릴게요.
네, 맞아요. 네, 카드 되죠?
카드 안 되시고 현금 계좌이체 가능하십니다.
아니, 나름 마사지 금액대가 꽤 높은데 카드가 안 되는 게 좀 충격이다. 마사지 하려고 이렇게 환전을 하게 되다니. 저 이제 다시 마사지 샵으로 갑니다. 가방.
네.
Is it okay?
네, 오케이.
<laughs> 음, 맛있다. <laughs> 어깨를 하는데 너무 시원한 거야. <laughs> 저희가 이제 발리에서부터 발리 태국 뭐 유명하다는 마사지는 그래도 한 두세 번씩 꼬박꼬박 받았었는데 좀 되게 색다른 마사지였어요. 중간중간 괜찮은지 계속 체크도 해주시고, 근데 뭔가 약간 뻔한 마사지 말고 좀 색다른 마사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쯤 도전해봐도 되지 않을까. 커플로도 이제 나란히 이제 누워서 같이 하기 때문에 좀 웃긴 것도 있고 나는 대만족. 어쨌든 이제 저희는 마사지 아주 잘 받고 이제 저희 묵었던 숙소로 이동을 해서 어, 짐 찾고 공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푸꾸옥 공항 체크인하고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고 어, 비행기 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열한 시 이십 분 비행기 잘 타고 다음 여행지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